네, 도쿄올림픽이 코로나 속에서도 개막이 됐습니다. 이제 올림픽은 젊은이들의 향연이죠. 축제입니다. 젊은이들이 뽐내고 겨루고 막 싸웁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첫 메달이 어제 열일곱 살, 스무 살의 혼성 양궁에서 나왔습니다. 젊음이라는 것이 참 아름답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지난주부터요, 신앙의 성장과 성숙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기자는요, 히브리 공동체에게 때가 오래되었는데 아직 너희가 젖을 먹고 있는 영아기다라고 했습니다. 영아기는요, 아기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초원이는 스물두 살이지만 자폐 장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적 영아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눈을 뜨지 못하면 영아기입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단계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거지요. 신앙적 영아 상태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서 예수님을 보는 것, 그 다음에 이웃이 보여지는 그런 단계가 된다면 바로 신앙적인 영적 상태에서 영아기를 벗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청소년기입니다. 청소년기는요, 중고등학교 때입니다. 폭풍 성장과, 그죠? 격동의 사춘기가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 사춘기는요, 본인도 아프고요, 보는 사람도 안타까운 이 청소년의 이 그런 때가 방아, 반항기가 있지요. 오늘은 그 청소년기에 해당되는 신앙은 어떤 걸까 한번 찾아서 말씀을 준비해 봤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칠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큰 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라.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했던 말을 같은 말을 하고 있지요. 달려가야 된다. 그런 얘기를 빌립보 교회나 이 고린도 교회에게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빌립보나 고린도나 이제 로마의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이 로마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였었느냐면 당시는 스포츠였어요. 올림픽이었어요. 지금 우리 올림픽 기간인데 그 사람들은 그 스포츠, 운동을, 올림픽을 그들이 엄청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 바울이 그거를 좋아했고 지금 빌립보 교회나 고린도 교회가 그 얘기를 하면 다 알아듣는 거예요. 어, 전 국민이 그런 올림픽에 빠져드니까 지금 우리도 올림픽 하면 다 어, 코, 코로나 상황에서 무슨 올림픽 얘기야 그러면서도 티비 보잖아요. <laughs> 티비 보잖아요. 누가 메달 따고 있는지 뭐 하고 있는지 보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 로마 시대에는 모든 사람들이 관심이 있고 즐겨했던 게 뭐냐면 스포츠였어요. 그래서 바울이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종목 얘기하고 있네요. 하나는 뭐예요? 달리기고 하나는 뭐예요? 권투. 두 경기에 대해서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상을 받기 위해 다름질하라. 운동선수가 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달려가는 것처럼 너희 우리 제자들도 달려가는 제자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다가는 성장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그저 목표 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성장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뭐든지 해보려고 해야 하고 뭔가를 성장하기 위한 노력이 있어야지 성장하는 거지 자연적으로 그냥 성장하는 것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운동뿐만 그런 게 아니겠죠. 세상 만사가 그렇지 않아요. 공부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돈도 마찬가지. 벌라고 그래야 버는 거지 그냥 돈이 벌려지지 않죠. 공부도 해야지만 공부가 성적이 나오는 거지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하려고 해야만 신앙이 성장이 되는 거지 그냥 성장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제가 단톡방에 홍수환 권투 경기를 제가 올려놨어요. 어려서 이, 이 홍수환 이 경기를 봤거든요. 그 티비가 동네에 한 대밖에 없잖아요. 우린 시골이니까. 온 동네 사람들이 아, 속상한 거에 다운되고 다운되고 배려부렸다 이러고 가시는 분도 있고 <laughs> 막 그랬어요.
네 번이나 다운을 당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다섯 번째 넘어뜨린 거, 케이오를 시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그 신조어가 뭐야? 사전오기. 그 홍수환이 만들어낸 <laughs> 신조어예요. 전에는 칠 점 팔 기라는 말이 있었잖아. 근데 홍수환이 사전오기라는 말을 만들어낸, 네 번 다운되고 다섯 번째 <laughs> 케이오를 시켰다고 그래서 사전오기라고 하는 신조어를 만들어냈었습니다. 신앙이든 세상 사람이든요, 성장을 위해서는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아름답다는 거죠. 신앙에서 성장과 성숙을 하려고 하면은 우리도 반드시 뭔가 노력을 해야 되고 성장하려는 의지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 않고 말만 하는 사람은요, 어디에나 있어요. 네, 어느 집단에도 말만 하는 사람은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은 어디에서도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 말만 하는 신앙은 결코 신앙의 성장이 없습니다. 하려고 해야 되고 하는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해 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목동교회 모든 신앙인들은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고 의욕을 가지고 움직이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십오 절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절제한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도쿄올림픽이 시작이 됐잖아요. 지금 야구 국가대표 선수들이 이 코로나 상황에서 또 이게 올림픽을 앞두고 이제 음주 사건이 벌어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국가대표에서 탈락을 해버렸어요. 아이고, 운동선수만 절제한 게 아니죠. 신앙에서도 반드시 절제는 필요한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 고린도 교회가 이 청소년기라고 그랬잖아요. 왜 청소년기라고 하는지 계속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로부터 삼십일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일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이제 고린도 교회 구성원들을 봅니다. 고린도 교회 구성원들을 보니까 거기에 사도인 바울이 교회를 개척했잖아요. 선지자도 있었고요. 교사도 있었고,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사람, 돕는 은사를 가진 사람, 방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고린도 교회는 대단한 교회고 능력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문제덩어리 교회라는 거 아니에요. 네? 문제덩어리 교회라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최소한 사도 바울이 세 번 이상의 편지를 썼어요. 네, 고린도 교회 전후서만 있는데 고린도 후서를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게 두 개가 합쳐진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학자들이 다 얘기하는 게 최소로 고린도 교회는 세 번 이상의 편지를 썼. 에, 바울이 여러 번 권면해서 고치려고 바로 잡으려고 했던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예요. 사춘기에 이 청소년들을 이렇게 달래는 것처럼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달래고 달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고린도 전후서에서 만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바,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 이 사춘기에 있는 고린도 교회에 내린 첫 번째 처방전은 뭐냐 이거죠. 운동뿐만 아니라 신앙에서도 뭐가 있어야 되느냐? 절제가 있어야 된다는. 신앙생활에서 너희 이 고린도 교회가 반드시 지금 필요한 것이 뭐냐면 너희들 지금 절제해야 된다라고 첫 번째 처방전을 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하면서 어, 초, 초기에 갈라, 갈라디아서의 교리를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기독교는 구속이 아니라 자유다. 아주 기독교의 중요한 교리예요. 기독교는 구속이 아니라 자유다라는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가 절제를 하지 못하면 구속받는 것보다 결과가 나쁘다는 거예요. 이거를 꼭 기억해야 돼요. 자유가 절제가 되지 않으면 구속받는 상태보다도 결과는 나빠진다는 거예요. 자유가 아주 중요한 거지만 반드시 자유에는 뭐가 따라야 되는 거예요? 절제가 동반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차에서 브레이크가 없는 차를 운전한다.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자유가 스피드라면 절제는 브레이크라는 거예요. 자유하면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 절제가 동반돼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자매들이 특별히 이 절제의 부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매들은 교회에서 잠잠하라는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바울의 이 한마디가 자매들을 교회에서 이천 년간 잠잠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고린도 교회만 해당되는 상황 같은데 모든 교회들은 교회는 잠잠하라. 이천 년 동안 이 전통은 지켜온 거예요. 최근에서야 이거는 고린도 교회만 해당된다는 이야기를 이제 최근에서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전 이천 년간에는 자매들은 교회에서 잠잠하라. 어느 교회에서든지 이천 년간 교회는 잠잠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뭐를 못했기 때문에. 그 고린도 교회 안에서 자매들이 절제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에게서 자유를 뺏어버린 거예요. 자유하지 못, 자유하나 절제하지 못하면 그 결과는 나빠진다는 거예요. 반드시 자유하면서 절제는 필요하다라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가르치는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방언의 은사, 이런 많은 좋은 능력자들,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문제덩어리 교회가 되어서 바울이 두 번째 내리는 처방전은 뭐냐면 질서를 잡아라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성숙하는데 꼭 필요한 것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이게 질서라는 겁니다. 저는 시골 촌놈이잖아요. 신호등 같은 거에 익숙하지 않아요. 그냥 다니는 거지. 그런데 신호등에 대한 논란은 그래서 여전히 지금 있어요. 신호등이 유익하냐? 신호등 없는 것들은 어떠냐? 그게 신호등 없는 데서 사고가 덜 적게 난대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결과는 또 달라요. 그래서 이 신호등에 대한 찬반 논리는 있지만 우리가 한 번씩은 다 경험해 봤을 거예요. 차가 지나가지 않는데 신호등 앞에 서 있었을 때 참 불편하죠. 그죠? 어, 차도 안 지나가고 있는데 불편하잖아요. 빨간불이라고 해서 서 보면 아무도 없는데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 아무도 안 지나가는데 <laughs> 서 있는 거, 또 이것도 또 불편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청소년들은 막 차가 지나가는데도 지나가도 사고가 안 나요.
예? 막 차가 지나가는데도 막 빠져다니잖아요. 오토바이들 보세요. 깜짝깜짝 놀라는 일들이 많잖아요. 빠져다니면서도 사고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 자, 이랬던 분이 그래서 청소년기를 잘 넘었어요. 어른이 됐어. 그런데도 무단횡단을 하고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고 나는 확률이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는 운동신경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뭐를 해야 되는 거겠어요? 질서를 몸에 배도록 해야 돼요. 어른이 돼가지고는 못 지키죠, 이제는. 이미 길들여져 버렸으니까. 저는 그 시골에서 사는 그 짧은 기간 때문에 이 질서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신호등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도통 불편했거든요. 뭐 이런 게 필요한가 말이지. <laughs> 그러나 이제 우리가 이 도시에서 살고 어른이 돼서 살려면 반드시 어려서부터 불편해도 뭐를 지켜야 돼요? 교통질서, 신호등을 지켜가야만 나이가 들어서 사고 날 확률이 줄어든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회의 공동체를 위해서 뭐가 필요하느냐? 질서라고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은 불편하죠. 이거를 왜 지켜야 되나? 그런데 그것이 그 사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은 지켜갈 필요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사를 받은 교회입니다. 능력이 많은 교회입니다. 정말 자기가 잘나 보이는 거예요. 그러지 않겠어요? 하나님 앞에 막 은사를 받고 은, 은혜가 나에게 막 넘쳐요. 얼마나 잘나 보이겠습니까? 이런 사람을 우리 뭐라고 그래요? 잘난 척한다고 그러잖아요. 또 교만하다고도 어, 이야기합니다. 정말 고린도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이 많았던 거예요. 이런 잘난 신앙적으로 정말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많았던 겁니다. 못났으면 말도 안 해. 잘난 사람이 항상 말을 해. 말을. 근데 이 잘난 사람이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뭐를 시비를 걸고 있느냐면 사도 바울의 사도성에 대해서 시비를 거는 거예요. 뭐 엄밀히 따져가지고 사도가 아니잖아요. <laughs> 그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꼭 그렇게 들이대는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교회의 설립자이고 정말 사도로서 손색이 없는 바울을 향해서 그 교회에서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들이밀고 있어요. 어, 뭐 엄밀히 말하면 사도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들이밀어요. 그 교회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 교회가 잘 될 것 같습니까?
네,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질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쓰고 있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 다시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십팔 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예 사도 바울이 서열을 딱 정해버리잖아요. 이제 이런 질서를 잡으라는 거예요. 이십팔 절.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너희들이 이러한 순서에 입각하라는 거예요. 질서를 잡아가라는 거예요. 교회가 잘났다고 해가지고 막 그래버리면 도리어 교회가 문란해지고 교회가 혼란스러워지는 것이다. 질서를 잡아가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청소, 청소년기에 또 교회 안에서도 뭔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그때 뭐를 생각해야 되느냐면 질서를 생각해야 돼요. 그것이 성숙해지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네, 그게 성숙해져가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청소년기에 참 답답하지만 질서라고 하는 거를 지켜가야 하듯이 교회 안에서도 내가 뭔가 할 말이 되고 할 위치에 있고 어, 그렇지만 그럴 때일수록 질서를 잡아가는 그러한 성숙함이 있는 교회가 될 때 그 교회가 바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은요, 잘난 거는 꼭 특허를 냅니다. 특허를 내가지고 그것을 더 빛나게 만듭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에는 특허가 없습니다. 공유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성숙도입니다. 성숙해지는 건 뭐냐면 특허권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성숙한 게 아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공유하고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사람이 성숙한 거라는 거예요. 목동교회가 잘난 사람이 많고 유능한 사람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들은 서로 공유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성숙한 교회를 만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